야, 너 여자친구 언제 생겼어?
한 일주일 정도 됐나?
와, 씨, 부럽다.
아, 근데 요즘 여자들은 어떤 남자 좋아하지?
글쎄, 나도 연애 안 한 지 좀 돼가지고 잘 모르겠는데.
요즘은 그 다정하면서도 섹시한 남자가 최고야.
그게 뭐야?
친절하면서도 잘해주는데 퇴폐적이면서도 야한 느낌.
좀 어려운데?
그러니까 서로 너무 다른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건가? 자기야, 설거지 내가 할게.
안 그래도 되는데.
괜찮아. 잠깐만.
어머나.
앙. 자기야, 청소 내가 할게.
진짜?
그럼 잠깐만.
어머나.
앙.
맞네. 야, 너 잘한다.
아, 그래? 아, 뭐 이렇게 어려운 거 없네?
아유, 지랄하고 있네. 그건 다정하고 야한 게 아니라 그냥 다정한 노출증 환자잖아.
이거 맞지 않아?
그리고 앞치마 입을 때마다 옷을 왜 쳐 벗는 거야?
벗으면 야하잖아.
벗는다고 야한 게 아니에요. 봐봐. 봐봐. 어때? 나 벗으니까 야해? 어?
아닌데.
뭐해?
아니, 난 좀 야한 것 같아서.
아,
아, 그러면 이건 어때? 자기야, 오늘도 고생 많았어.
고마워. 마사지도 해주고.
자기 시원하라고 내가 마사지 배웠는데 어때?
완전 시원해.
진짜? 나도 시원하게 벗겨줘.
와, 냅다 보는 게 문제였으니까 마사지로 시원하다는 명분을 준 거구나. 야, 너 대단하다.
아이, 뭐 다정하고 야한 남자는 뭐 별거 없네.
왜 자꾸 벗으려고 하는 거냐고.
벗으면 야하잖아.
벗는 것도 뭐 물론 야한데 뭐랄까 그 말투, 눈빛, 그리고 막 아우라 같은 게 있어. 그 퇴폐적이면서도 그 농염한 그런 느낌 있잖아.
농염한 거라면 이런 건가? 우.
응, 아니야.
아닌 것 같아.
그럼 야한 남자가 뭔데? 너 그런 남자 만나봤어?
응, 지금 내 남자친구가 그래.
진짜?
응? 전화 온다. 짠. 어때? 존나 섹시하지?
어.
이런 게 바로 다정하고 섹시한 남자.
어.
음.
잠깐. 어, 자기야.
어떻게 생각해?
아까도 모르겠었는데 저거 보니까 뭐가 뭔지 아예 모르겠어.
마찬가지야. 야한 남자가 뭘까 고민하는 내 하루가 부정당한 느낌.
그냥 가진 대로 살자.
그래, 그게 좋겠다.